너 또 술 했냐?
예.
네가 회사 다녀서 어디 회식 자리 있는 것도 아니고 옛날 같았으면 장가가지고 애가 몇이야. 이렇게 놀아서 어떻게 해?
저 그냥 노는 거 아니에요.
그냥 노는 게 아니면 뭐하고 노는 거야?
아버지가 생각하시는 일의 기준이 뭔데요?
뭐라고?
정시에 출퇴근하고 다달이 월급 받는 일만 일이에요? 저도요. 땀 흘린 만큼 돈 벌어요.
이 새끼 아침부터 예민하게.
아우, 솔직히 당신도 돈 벌어오는 걸로 큰 소리 칠 처지 아니잖아요. 국회의원 16년 하는 동안에 뭐 당신이 나한테 월급 한 번 갖다 준 적 있어요?
그거에 그렇게 하기로 당신하고 합의 본 건데 뭘.
그러니까 나도 마음 비우고 장관 월급 받을 생각 없으니까 당신도 마음 비워요. 수연이 해도 나랑 합의 봐서 그러려니 하고 생각하시라니까요.
아, 쟤랑 나랑 어떻게 똑같아?